손 대지 말래. 어, 안 되지.
키를 아시나요?
아, 하영이한테 하는 얘기야?
바로 산도의 개발기를 모티브로 한 작품인데요.
이거 조심해야
드라마에선 주인공이 여자였습니다. 하지만 실제 주인공은 여자가 아닌 남자인데요. 바로 크라운제과의 창업주이신 윤태연 회장님입니다. 윤태연 회장님께선 당시에 귀했던 최고급 재료들을 아낌없이 넣으시고 쇠를 깎아가면서 기계까지 직접 만드셨어요. 우리 아이한테도 안심하고 먹일 수 있는 과자를 만들기 위해서 고민하고 또 고민하신 결과 최고급 과자 산도를 만들어냅니다. 그렇게 탄생한 산도는 출시하자마자 팔도강산 어딜 가도 산도 껍데기가 여기저기에 있다는 말이 유행하는가 하면 조상님께 바치는 제사상에도 산도가 올라갈 만큼 그 시대의 핫템이었답니다. 당시엔 엄청난 수요를 감당하기가 무겁기도 했지만 대량으로 생산할 수 있는 설비를 만들어내서 결국 산도를 하루에 천 박스나 생산하는데요. 그날이 바로 천구백육십칠 년 구월 십팔 일 크라운제과의 창립 기념일이 됐답니다.
그러면 세 명이 몇 명인가요?
이렇게 산도는 지금의 크라운제과를 잇게 한 위대한 창업 정신이자 크라운의 시초라고 볼 수 있어요.
네네네.
너도 나도 좋아하는 산도! 과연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함께 달콤 공작소로 가서 확인해 보시죠.
우리 친구 저쪽으로 갈까요? 저쪽에는 안 보여서.
민영이 거기 하면 앉았어.
여긴 대전 공장, 산도나 하임, 버터와플 같은 크라운의 비스킷이 탄생하는 곳이에요.
얘들아, 우리 인사 먼저 할까요? 손머리, 손 얼굴, 손 배꼽, 선생님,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친구들. 오늘 여기가 어딘지 알고 왔어요?
먼저 재료들을 반죽하고 나서 숙성시킨 다음에 얇게 얇게 펴줍니다.
어딘지 알고 왔어요? 전 아, 맞아요. 여기는 크라운제과 대전공장이에요. 여기서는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초코하임이나 버터와플, 크라운 산도 같은 아주 맛있는 과자들을 많이 많이 만들어요.
이렇게 반죽을 여러 겹 겹쳤다가 다시 얇게 열어내기를 반복하면 산도가 더 부드럽고 바삭바삭해진다는 꿀팁!
그래서 첫 번째로 선생님이랑 같이 과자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보러 갈 거고요. 두 번째는 여기에서 재미있는 만들
얇게 편 반죽에 동글동글한 산도 모양으로 도장을 쾅쾅 찍어준답니다. 잘 만들어진 산도 반죽이 오븐에서 바삭바삭하고 따끈따끈하게 구워져요.
구워진 비스킷 위에 달콤한 크림을 살포시 올려줘요. 다시 크림 위에 비스킷을 한 장 올리고 냉각하기까지 해주면 카라멜 산도 완성!
네, 이것도 하고 펴보도록 할게요. 자, 얘들아, 우리 이제 공장 안에 들어가려면 여섯 가지 출입 절차 순서가 있는데요. 지금 친구들은 복장 확인하고 위생가운 착용까지 다 했고요. 이제 손세척, 이물질 제거, 손소독,
완성을 서브한 후 사진
이소리 저거 왜 자꾸 벗겨지지?
에어샤워가 남아있는데 오늘 우리는 공장 안에 직접 들어가는 게 아니고 변환로를 따라 이동하는 거라 에어샤워만 해도 충분해요.
이소리 발 뒤에? 선생님, 이소리 발 뒤에 벗겨졌어.
그래서 저기 네모난 에어샤워를 할 텐데요. 에어샤워는 지금 친구들 몸에 붙어있는 먼지나 이물질을 센 바람이 나와서 날려주는 기계예요.
고객들이 거기에 맞춰서 산도를 맞추는
근데 센 바람이 나와서 우리 친구들이 조금 놀랄 수가 있는데 선생님이랑 같이 들어가니까 씩씩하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안에 들어가서 먼지가 빨리 없어지려면 손을 들고 엉덩이를 흔들어줘야 된대. 어떻게? 어떻게 해줘?
엉덩이 흔들어야 된대.
어. 옳지. 어이, 잘하네. 자, 우리 여섯 명씩 들어가도록 하고요. 우리 여기 위생실까지는 사진 촬영이 되는데 안에 들어가서는 이제 사진 촬영이 안 되거든요.
오늘의 공장 투어는 여기까지!
네.
그럼 우리는 다음 공장에서 만나요. 안녕!
우리 친구들 잘 봤어요? 네, 알. 아, 예. 네. 네. 여기까지 들어갈게요. 네.
벌써 앞에 가시면 어떡해요?
네. 저기 밖에서, 저기 앞에서 찍으셔도 이렇게 나가셔서 앞에서 찍으셔도 돼요.
자, 앞으로 가세요. 하준이 앞으로 나와요. 성훈아, 하준아 손잡아. 성훈이 하준이 손잡고 괜찮아, 기다려. 이래. 자, 성훈이 하준이 이쪽으로 와요. 기다려주자. 친구들 들어올 때까지.
얘들아 만세. 자, 나갈게요. 천천히. 자, 이제 여기서 멈춤.
채빈이 하준이
여기서 멈춤.
찬이 하준이 앞에 봐.
얘들아, 앞으로 좀만 더 오자. 친구들 나오게.
자, 여기서 기다리세요.
다. 기다려. 이거 이렇게 하기로 했는데 왜 안 해, 니네? 아, 춤추기로 했잖아.
아, 우리가 제일 잘하네. 우리 두 번째 들어온 친구가
이 얼굴형이 문제인가? 앞머리 때문에 그런 거야, 이거.
가자, 이쪽으로 올게요.
채빈이 와.
아유, 친구야. 그럴 수도 있지.
이제 우리 만들기 하러 간대. 어, 만들기. 어, 여기 과자 달려있어. 봤어, 아까? 여기 위에 과자 달려있네? 어, 과자 좋아.